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지수법칙 저번 끝 무렵에는 우리가 2의 2분의 1제곱을 지수법칙을 통해서 어떤 수로 정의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본 적이 있습니다. 어떻게 했냐면 2의 2분의 1이란 제곱을 했을 때 2의 1, 요 1이라는 수는 2분의 1 <laughs> 곱하기 2를 해서 나온 수이고, 따라서 이 수는 이제 2가 돼야 되겠죠. 이렇게 정의하지 않으면 2의 2분의 1이라고 하는 것이 지수법칙을 만족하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저번에 <laughs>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제곱을 해서 2가 되는 수가 과연 있겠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질문을 던져볼 수가 있겠죠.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한테 제가 제곱해서 2가 되는 수가 뭐가 있냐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의 학생들은 다 루트2 혹은 조금 공부를 더 한 똑똑한 학생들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거꾸로 제가 루트 2가 뭐냐 라고 물어보면 제곱해서 2가 되는 수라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자, 루트 2란 제곱해서 2가 되는 엄밀하게 말하면 양수인데, 그러면 이 대답이 과연 제곱해서 2가 되는 수가 있냐, 실제로 있냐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대답이 될 수 있을까요? 자, 제곱해서 2가 되는 수라고 하는 말 자체는 너무 길기 때문에 한글이든 간에 영어든 간에 길죠. 제곱해서 2가 되는 양수. 자, 저번 시간에도 그렇지만 수학자들은 줄여서 쓰는 걸 좋아하고 간소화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될 경우에는 새로운 기호를 도입하게 됩니다.
이것 루트라는 것도 바로 이러한 것의 일환인데, 무슨 말이냐? 제곱해서 2가 되는 양수, 한글이든 영어든 독일어든 간에 상관없이 이 말이 길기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기호를 수학기호로 하나 도입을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루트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루트2가 뭐냐 라고 물어봤을 때 제곱해서 2가 되는 양수, 제곱해서 2가 되는 수, 이렇게 말을 해버리면 동어 반복이라는 얘기죠. 이름만 말할 뿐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루트 2는 제곱해서 2가 되는 수 라는 말은 다시 말하면 제곱해서 2가 되는 수는 제곱해서 2가 되는 수다 라는 말 밖에는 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대답을 하면 루트 2, 그러니까 즉 제곱해서 2가 되는 수가 있냐라고 하는 거는 아무런 대답을 할 수가 없죠. 자, 근데 사실 우리는 학교 다닐 때 아무런 생각 없이 바로 이러한 루트 2를 그냥 받아들이고 끝나버리는데, 혹시 아주 예민한 사람들은 이게 약간 이상하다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중학교 2학년 때 루트 2는 중3 때 나오지만 중학교 2학년 때 0.9땡 이라고 하는 순환소수가 나오는데 이게 왜 이리냐에 대해서 또 약간의 의문을 품는 사람들도 있을 수가 있죠. 이 의문이 바로 굉장히 정상적인 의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고민하는 이 문제, 과연 제곱해서 2가 되는 수가 있냐, 실제로 그 실체가 뭐냐에 대해서 우리만 고민한 게 아니고 이미 기원전 500년 전부터 이 문제를 굉장히 많은 수학자들이 고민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 바로 피타고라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겠죠. 자, 피타고라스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그리스의 수학자라는 걸 이제 누구나 다 <coughs> 알고 있는데, 자, 이 사람한테 제곱해서 2가 되는 수가 있냐? 라고 물어봤을 때 이 사람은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 정신 분열을 일으킬 정도의 굉장히 난감한 상황에 처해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 당시 그리스에서는 수학이 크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하나는 기하학이라고 하는 학문이 있고, 다른 쪽에는 뭐 산술이라든가 더하기 빼기, 뭐 대수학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런 분야의 수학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그 당시 사람들은 이 두 가지 분야 중에 어떤 거를 더 숭고하게 생각했냐? 기하학, 바로 기하학을 더 숭고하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왜냐? 기하학은 뭐 나중에도 우리가 얘기하겠지만 공리로부터 시작해서 추론을 통해서 바로 어떤 결론에 도달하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에 산술, 뭐 더하기 빼기 이런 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약간 조잡한 학문이다 라고 이제 생각했던 것 같아요. 자, 어쨌든 피타고라스 같은 경우는 이런 그림을 이제 한번 그려볼 수 있겠죠. 자, 한 변의 길이가 2인 어떤 정사각형이 있을 때 정사각형의 넓이를 정의하는 방식에 따라 이 넓이를 계산해 보면 2 곱하기 2, 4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각 변을 2등분해서 한 변의 길이가 1이 되게끔 잘라주면 4개의 정사각형이 생기는데, 여기서 이 4개의 정사각형의 넓이는 각각 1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대각선을 이렇게 그어서 파란색 사각형을 만들어주면 이 파란색 사각형은 정사각형으로서 넓이가 2가 되겠죠. 그래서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하면 x 제곱은 2. 자, 이런 수가 이제 있어야 하는 거죠. 자, 근데 신기하게도 그 당시 피타고라스는 이런 수를 찾을 수가 없다고 이제 이야기를 하죠. 왜냐면 그 당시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수는 유리수까지밖에 없었기 때문에, 유리수란 우리가 또 잘 알다시피 a분의 b, 그러니까 정수 두 개의 비로 나타낼 수 있는 수가 바로 유리수인데, 요거를 제곱했을 때 2가 되는 정수 ab를 찾을 수가 없다 라고 우리가 증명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중3 때 아니면 뭐 고1 때. 자, 그러니까 굉장히 이렇게 딜레마적인 상황에 처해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그 사람은 과연 어떻게 생각했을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리스 사람들은 이쪽보다는 기하학을 더 진실된 어떤 자연 현상을 묘사하는 것으로 숭고한 학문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이쪽에서 무게를 싣고 오히려 이런 수가 없지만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쨌든 눈으로 보이니까 이 길이가 대충 어느 정도 될 것인지를 이제 짐작을 할 수가 있는데, 수직선 상에다가 우리가 이걸 표시를 해보면 0이 있고 1이 있고 2가 있겠죠. 물론 3, 4도 있겠지만, 자, 이 파란색 길이를 우리가 여기다 옮겨보면 반드시 이 길이는 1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을 거라는 걸 우리가 이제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1과 2 사이에 <laughs> 어디에 위치를 했겠냐? 자, 요거를 10등분 해보자. 1.1부터 1.1, 1.2, 1.3, 1.4, 1.5, 1.6 이런 식으로 10등분을 하면 또 어딘가 사이에 있겠죠. 그러니까 1.4의 제곱이 1.96이고 1.5의 제곱이 2.25니까 이 사이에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1.4랑 1.5를 또 확대를 시켜서 또 1.41, 1.42, 43, 44 이런 식으로 또 나눠서 해보면 또 분명히 얘가 1.41과 1.42 사이에 있다는 거죠. <laughs> 완전 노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 이런 식으로 더 분해시켜서 쪼개고 쪼개고 하다 보면 과연 끝날 것이냐? 절대 끝나지 않죠. 왜냐면 끝나면 이 수는 유리수인데 아까 우리가 이런 유리수는 찾을 수 없다 라고 했기 때문에 이런 수는 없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대충 우리가 이 파란색 길이에 해당하는 수의 그거를 이제 길이를 대충 재보면 루트인데, 이걸 이렇게 루트로 정의를 하는데 1.414 13 땡땡땡 영원히 끝나지 않는 무한 소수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자, 문제는 뭐냐? 과연 이 그림은 그럼 과연 정확한 것이냐? 나중에 우리가 한 번 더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그림은 사실 그림일 뿐이지 얘가 현실을 묘사하는 것이라고 우리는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그거는 나중에 우리가 1700년쯤 됐을 때 많은 수학자들의 연구가 있었지만 독일의 수학자 가우스를 정점으로 해서 확실하게 기하학이란 절대적인 진리가 아니다 라는 사실을 밝혀진 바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하기로 하고, 자, 문제는 뭐냐? 이런 무한소수를 우리가 말 그대로 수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이냐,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되는 문제가라고 이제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많은 수학자들이 많이 고민했고 정말 몇천 년을 고민했고 그랬던 문제죠. 근데 우리는 그냥 그거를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인데, 자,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1800년부터 대충 1900년 거의 한 100년에 이르기까지 수학자들이 과연 수가 무엇이냐, 이런 수를 우리가 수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해서 엄청나게 고민을 많이 했던 것이죠. 자, 왜냐면 이상하니까. 무한이라고 하는 거는 과연 존재하냐, 인간이 무한을 인식할 수 있냐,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실제로 물리학자들에 따르면 무한은 없는 건데 우주도 끝이 있고 당연히 무한은 없는 거죠. 도대체 그러면 이 수학자들이 이 수를 도대체 어떻게 받아들이겠냐, 이름은 실수인데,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토론한 결과 어떻게 결론은 수학의 학파가 4개로 나뉘었습니다. 뭐냐? 집합론적 수학. 우리가 배우는 수학이 바로 이 집합론적 수학이라 할 수 있고, 직관주의적 수학. 네덜란드에 가면 직관주의적 수학이라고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논리주의적 수학, 그 다음에 형식주의적 수학, 형식주의적 수학, 이렇게 크게 네 학파로 갈려서 수가 무엇인지에 대한 정의조차도 다른 것이죠. 자, 우리가 배우는 건 이제 집합론적 수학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집합을 가장 옛날에는 먼저 배웠던 건데, 무슨 말이냐, 결국 우리는 사실 실수라고 하는 거를 실제 존재하는 수라고 잘못 알고 있는 경향이 있는데, 실수의 이름이 real number 이지만 그렇다고 루트 2가 실제 존재할 수라고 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왜? 무한소수. 어떻게 이를 우리가 받아들이냐 논란이 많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집합론적 수학에서는 이 수를 받아들이기로 했다. 그 대신 무슨 대가를 치렀냐? 얘가 현실을 묘사할 수 있는 수냐? 그거는 모른다는 거죠. 절대로. 아닌 거죠. 어떻게 보면. 정확하게 말하면. 자, 그래서 수학의 세계가 있고 바로 여기 현실 세계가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수란 뭐냐? 실제 존재하는 수가 아니고 실수축에 대응되는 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신 분들은 수학의 확실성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NYU의 명예교수인 모리스 클라인이라고 하는 분이 쓴 책입니다. 이 책을 참고하시면 제가 말했던 이런 간략한 수학의 철학과 역사에 대해서 비교적 쉽게 찾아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번역은 엉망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영어 되시는 분들은 원서 The Loss of Certainty, 완전히 책 제목이 반대인데 이 책을 보시면 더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감사합니다.